구름대는 지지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구름대 상단에 지지를 받고 가격이 올라가는 이러한 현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름대가 두꺼울수록 지지 저항의 강도가 높은 경향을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0.1프로입니다. 오늘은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는 호소다 고이치가 개발한 종합적인 기술 분석 도구로 과거, 현재, 미래의 시장 균형 상태를 단일 차트로 시각화한 그러한 지표가 되겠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추세를 파악하고 모멘텀, 그리고 지지 저항, 매매 타점을 동시에 제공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단기, 중기, 장기 분석이 가능한 올인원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일목균형표의 구성 요소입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이 빨간색 선, 이 선이 전환선입니다. 전환선은 과거 9일간의 고가와 저가의 평균 가격으로 단기 추세의 전환 신호를 포착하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선이 기준선입니다. 기준선은 과거 26일간의 고가와 저가의 평균 가격이며 중기 추세, 방향, 지지 저항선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구름대를 구성하고 있는 선행스팬 A와 선행스팬 B입니다. 선행스팬 A는 전환선과 기준선의 평균 가격을 26일 앞으로 보내서 구름선의 상단 또는 하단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선행스팬 B는 과거 52일간 고가와 저가의 평균 가격을 26일 앞으로 보내서 구름대의 다른 구간을 담당하게 하며 장기간의 지지와 저항선, 기준선 역할을 하게 됩니다. 후행스팬은 현재 종가를 26일 과거로 보내서 과거 대비 현재 추세의 강도를 시각화한 선입니다. 자, 이번에는 구름대를 해석하는 4가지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구름대는 추세를 판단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가격이 구름대 위에 있을 때는 상승 추세를, 구름대 아래에 있을 때는 하락 추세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모멘텀의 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구름대에서 멀어질수록 모멘텀이 강하고 구름대 안에 있거나 또는 구름대와 가까우면 추세의 약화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구름대는 추세 전환 포착의 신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구름대 돌파는 상승 또는 하락 전환의 핵심 신호 역할을 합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승하던 추세가 구름대를 하락하고 저항을 받은 이후에 추세가 바뀌어서 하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구름대는 지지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구름대는 강력한 지지 저항의 역할을 하는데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구름대 상단에 지지를 받고 가격이 올라가는 이러한 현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름대가 두꺼울수록 지지 저항의 강도가 높은 경향을 보입니다.
이번엔 이동평균선에는 없는 일목균형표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미래형 지표로 선행 정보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이동평균선이 과거를 반영하는 데 비해서 일목균형표는 구름대를 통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단타 매매자는 선행 정보 기반 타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일목균형표가 유리한 면을 보입니다. 둘째로 지지저항 구간이 면적으로 보여집니다. 이동평균선은 선으로 표시가 되지만 구름대는 일정한 구간으로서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위험 분산과 유연한 손절, 진입에 유리한 면을 보여줍니다. 셋째로 단기 추세와 중장기 추세, 지지 저항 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동평균선은 단일 시점의 추세를 보여주게 되지만 일목균형표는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 A, B, 후행스팬 등을 통해서 단기, 중기, 미래 추세의 흐름과 반응 구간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선의 전환선은 단기적인 흐름과 지지 저항 또는 기준이 되는 그런 선입니다. 파란색의 기준선은 26일의 기간값으로 중기적인 추세와 지지 저항 또는 방향성 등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선행 스팬 A와 B로 구성된 구름대는 추세의 방향성, 그리고 주요한 지지 저항대, 그리고 추세 전환 포인트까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후행 스팬은 현재 가격의 힘의 정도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동평균선에 비해서 일목균형표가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인 미래의 흐름도 어느 정도는 짐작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바로 이 구름대입니다. 구름대가 26일 앞으로 먼저 그려지기 때문에 이후에 가격 흐름이 어떻게 될지를 짐작하고 매매를 하거나 혹은 지지 저항 등을 예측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목균형표를 활용한 실전 매매 전략입니다. 첫 번째로 구름대 돌파 매매법, 추세 추종 매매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구름대를 돌파하며 추세 전환이 발생한 직후 되돌림 후에 재확인된 저항, 지지에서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먼저 롱 진입입니다. 가격이 하락 추세에서 구름대를 상향 돌파, 그리고 되돌림 발생 후 아랫꼬리가 긴 캔들을 만들었을 때 매수하는 전략입니다. 손절은 구름대 아래에다가 잡아주게 되며 이익 실현은 2배 이상 또는 일부 수익 청산, 구름대 깨질 때까지 나머지 홀딩하는 이런 분할 청산 전략으로 들고 갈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숏 진입입니다. 가격이 상승 추세에서 구름대를 하향 돌파, 그리고 되돌림이 발생한 후 저항을 확인하고 매도를 하게 됩니다. 손절매는 구름대 상단 위에다가 잡아주게 되며 목표 가격은 손절 대비 2배 또는 구름대 상단이 돌파될 때까지 일부 포지션을 홀딩하는 전략으로 끌고 갈 수 있겠습니다. 구름대 돌파 매매의 장점은 추세 초기에 진입이 가능하며 큰 수익의 가능성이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또한 진입 구간이 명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되돌림 없이 진행되는 경우 진입 기회를 놓칠 수 있으며 구름대가 얇으면 지지 저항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구름대 지지 저항 매매법입니다. 구름대가 수평일 때 지지 저항이 강하게 작용하며 전환선을 함께 활용해 신뢰도 높은 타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롱 진입입니다. 구름대 하단이 수평인 구간에서 가격이 구름대 안으로 진입 후 전환선을 상향 돌파하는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하게 됩니다. 손절은 직전 저점 또는 구름대 아래에다 잡아주며 수익은 손익비 1대1 또는 1.5대 1로 잡아주게 됩니다. 다음은 숏 진입입니다. 구름대 상단이 수평인 구간에서 가격이 구름대 안으로 진입 후 전환선을 하향 돌파하는 이 지점에서 매도하게 됩니다. 손절은 직전 고점 위 또는 구름대 상단에다가 잡아주며 목표 가격은 손익비 1대1 또는 1.5대 1로 잡아주게 됩니다. 구름대 지지 저항 매매법의 장점은 구름대 수평 구간에서 명확한 지지와 저항을 받으며 전환선 결합으로 신호의 신뢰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단점으로는 전환선이 너무 짧을 경우 속임수가 발생될 가능성이 있으며 강한 추세 전환 구간에서는 진입이 지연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 매매 전략은 구름대와 프라이스 액션을 결합한 매매 방법입니다. 구름대 위나 아래에서 지지선, 저항선과 추세선을 결합하여 캔들 패턴과 함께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먼저 롱 진입은 구름대 위에서 이전 저점을 지지하거나 추세선이 지지된 이후에 양봉 발생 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구름대 위에서 이전 저점이 지지가 되었고 또한 추세선이 지지가 되고 양봉을 만든 이 지점에서 매수하게 됩니다. 손절매는 직전 캔들 아래에다 잡아주게 되며 이익 실현은 손익비 2대1 이상 잡아주게 됩니다. 다음은 숏 진입입니다. 구름대 아래에서 하락 추세선에 저항을 받고 캔들의 음봉이 완성됐을 때 다음 캔들에서 매도하게 됩니다. 손절은 직전 캔들의 위에다 잡아주게 되며 목표 가격은 손익비 2대1로 잡아줍니다. 이 매매법의 장점은 구름대와 가격 구조, 캔들 해석까지 반영이 되기 때문에 신뢰도가 그만큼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단점은 시각적 해석이 많아 주관적인 판단이 개입될 여지가 있고 초보자는 진입 타점 포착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다음 전략은 후행스팬 hidden divergence 매매법입니다. 후행스팬은 현재 종가를 26일 뒤로 이동시켜서 과거와 비교하여 추세 강도를 시각화하는 선입니다. 이 후행스팬의 hidden divergence를 활용하여 추세 지속 가능성을 미리 포착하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먼저 hidden bearish divergence 전략입니다. 이것은 하락 전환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구름대 위에 있는데 후행 span이 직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아래로 꺾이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상승 모멘텀의 약화를 예상을 할 수 있고 하락 전환의 가능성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가격이 크게 하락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hidden bullish divergence입니다. 이것은 상승 전환의 가능성을 예상하는 그런 divergence가 되겠습니다. 가격이 구름대 아래에 있고 후행 span은 과거의 저점을 뚫지 못합니다. 이것은 하락 모멘텀이 약화됐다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며 상승 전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그 이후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목균형표 구름대 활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첫째로 모든 선을 다 보려다가 오히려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름대만 집중하는 단순한 전략으로 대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둘째로 구름대의 두께가 중요합니다. 구름대가 두꺼울수록 강한 지지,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구름대가 두터울 때는 쉽게 돌파를 하지 못합니다. 반면 구름대가 얇아졌을 때는 단번에 돌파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두터운 구름대는 강한 추세 구간이라고 인지하고 해당 구간에서는 추세 방향 쪽으로 진입하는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전환선은 단기 추세를 파악하는 보조 도구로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환선은 비교적 빠르게 반응하지만 급격한 급등락에서는 늦은 신호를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추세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보조적인 도구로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일목균형표는 가격의 흐름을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판단하기에 유용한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름대의 비중이 매우 크고 중요하긴 하지만 구름대만으로 가격을 판단하고 거래를 하는 것보다는 기준선과 전환선, 후행 스팬 등의 모든 조화를 이루어서 가격의 흐름을 판단하고 진입을 결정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0.1%였습니다. 감사합니다.